이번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기준 리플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리플은 지속적인 변동성 속에서 명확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 가격이 저점인지 혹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지 혼란스러워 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복잡한 뉴스나 이슈는 모두 배제하고 오직 차트 흐름과 기술적 구조만 가지고 리플의 현재 위치와 향후 방향성에 대해 풀어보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가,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본인 보유 물량에 대한 맞춤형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삼천구백구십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사 퍼센트가량 하락한 가격대입니다. 일일 고가는 사천백육십구 원, 저가는 삼천구백오십삼 원, 그리고 거래량은 약 일억 오천만, 거래대금은 약 육천이백억 원 수준이죠. 이 수치는 단기적으로 매도 압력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매수세가 아직 본격적으로 유입되진 않은 상태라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차트를 보면 리플은 오월 급등 이후 약 네 개월간의 조정 흐름을 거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월 말과 칠월 초엔 강한 상승 흐름이 나타났지만 사천팔백 원대를 고점으로 점차 밀리면서 하락세로 전환되었죠. 그리고 현재는 사천 원 초반 구간에서 재차 바닥을 확인하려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현재가 위치가 과거에도 자주 지지와 저항이 발생했던 매우 중요한 기술적 분기점이라는 것입니다. 우선 지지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당장 눈에 들어오는 단기 지지 구간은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날 기록된 저가이기도 하고 구월 초반에도 지지 반응이 있었던 레벨이기 때문이죠. 이 지점을 이탈하게 되면 다음으로 기대해볼 수 있는 지지선은 삼천칠백 원이며 더 아래로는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칠월 말부터 팔월 초 사이에 다수의 저점이 형성됐던 자리로 하방으로 밀릴 경우 다시 한번 지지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사천이백 원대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이는 최근 수주간 반복적으로 돌파 실패했던 구간이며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걸쳐있는 가격이기도 하죠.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 시장은 계속해서 매물대의 부담을 안고 눌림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사백 원 구간은 단기적인 저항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이동평균선 흐름입니다. 오일선과 십일선은 명확한 하락 기울기를 보이며 현재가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매도세가 강하고 상승 전환의 신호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는 뜻이죠. 또한 이십일선은 현재 사천이백 원 근처에서 횡보 중인데요. 이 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도 현재가보다 위에 있으며 둘 다 완만한 하향 내지 횡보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도 상승 추세 전환은 아직 이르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평선 정배열은 아직 구성되지 않았고 단기적으로는 역배열 구조 속에서 매도세가 우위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거래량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하락 시 매도를 선택하거나 일부 물량 정리를 시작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거래량 증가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지지선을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매수 방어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 구간은 하락에 대한 공포가 남아있지만 동시에 단기 매수 세력이 반등을 노리고 관망하는 자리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보조지표, 특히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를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알에스아이는 현재 삼십오 수준으로 과매도에 가까운 지점입니다. 삼십을 하회할 경우 통상 기술적 반등이 자주 나타나는 만큼 현 위치에서는 단기 저점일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죠. 하지만 문제는 상승 반전에 명확한 시그널이 아직 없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수치만 낮아졌다고 매수로 접근하기보다는 다른 지표들과의 조합을 통한 확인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엠에이씨디는 시그널선 아래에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아직까지는 divergence나 상승 크로스의 초기 움직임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즉, 현재는 MACD 측면에서도 추세 하락이 계속 진행 중이라는 분석이 가능하죠. 이번엔 캔들 패턴을 좀 더 면밀히 보겠습니다. 최근 삼 일간의 일봉근 연속된 음봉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입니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하단 지지를 강하게 받고 반전 양봉이 발생하지 않는 한 무리한 매수 진입은 지양하는 것이 맞습니다. 특히 아직 역망치형, 장대양봉, 해머형 등 상승 반전의 전형적 캔들 패턴은 관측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림이 필요한 자리로 판단됩니다. 시장이 흔히 말하는 가격보다 방향을 잡는 시기이며 단기 트레이딩을 목적으로 접근하는 분들은 반드시 손절 라인을 명확히 잡고 들어가야 하는 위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장기 추세선과 피보나치 비율도 살펴보겠습니다. 피보나치 기준으로 보면 오월 급등 이후 조정된 현재 위치는 삼십팔 점 이십 퍼센트 지지선과 오십 퍼센트 중간 구간 사이에 위치합니다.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지만 강한 상승을 이끌어내기 위해선 사천이백 원대의 저항을 돌파해야 하며 이때야말로 추세 전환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중장기 추세선은 이미 팔월에 하락 추세선으로 이탈된 상태이며 현재는 하락 채널 하단부를 테스트하는 흐름입니다. 만약 여기서 이탈이 발생하면 추가 하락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보유자는 리스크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현재의 위치는 분명히 기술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뚜렷한 상승 신호가 없기 때문에 보수적인 접근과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보다 명확한 진입 전략이나 보유 물량에 대한 맞춤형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스윙이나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목표가와 손절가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면 정확하고 상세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리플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현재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리플을 둘러싼 최근 이슈들, 그리고 이와 연계된 향후 전망에 대해 본격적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절대 설명이 안 되는 시장의 움직임들이 있죠. 특히 특정 프로젝트에 대한 소송 결과나 제도적 변화, 글로벌 자금 흐름은 그 어떤 보조 지표보다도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리플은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리플은 지난 몇 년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오랜 법정 공방에 시달려왔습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이 발행한 엑스알피를 미등록 증권으로 보고 리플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 년 말부터 본격적인 소송에 착수했었죠. 이 소송은 무려 사 년 가까이 지속되었고 가상자산 시장 전반에 막대한 영향을 끼쳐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난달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 긴 싸움이 드디어 종결되었다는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 양측은 합의를 통해 소송 종료를 선언했고 법원은 이에 대한 최종 확인을 완료했습니다. 즉, 리플은 더 이상 미국 내에서 증권법 위반 문제로 소송을 당하지 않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 수준이 아닙니다. 블록체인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강도 높은 법적 싸움이 종결된 것이고 동시에 미국 내에서 리플의 입지가 제도권으로 복귀했다는 상징이기 때문이죠. 소송 종결 이후 가장 먼저 달라진 것은 글로벌 거래소의 반응입니다. 미국 내 대형 거래소들, 예를 들어 코인베이스, 크라켄, 제미니 등은 이미 엑스알피의 재상장을 마무리했거나 상장 일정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거래 재개를 넘어서 미국 투자자들이 다시 엑스알피를 정식으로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기관 자금의 진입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기존엔 법적 불확실성 때문에 리플에 접근하지 못했던 미국계 헤지펀드, 자산운용사, 기업들이 이제는 합법적으로 리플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죠. 이런 변화는 단기간에 주가를 폭등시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 체력과 신뢰도 면에서 리플의 입지를 단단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죠. 두 번째로 이 소송 종결은 리플 네트워크의 확장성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리플사는 법정 다툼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꾸준히 국제송금 인프라 사업, 그리고 씨비디씨 협업 프로젝트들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본 에스비아이, 태국 에스씨비, 유에이이 국립은행, 브라질 송금업체 등과의 협력들이 있었죠.
하지만 소송이 끝난 지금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움직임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리플이 발행하는 XRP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및 유럽 내에서 규제해에 정식 유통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고, 미국 은행들과의 공식 제휴 협상도 재개되었다는 내용이 업계 내부에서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리플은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니라 실제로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인프라 레벨의 프로젝트이기 때문입니다. 법적 리스크가 제거됨과 동시에 금융권과의 협업이 본격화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는 점에서 이번 소송 종료는 단순한 호재 그 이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향후 가격에 미칠 중장기 수급 전망입니다. 리플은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동안 기관 투자자와 미국 투자자의 접근이 사실상 막혀 있었기 때문에 가격 반등이 제한적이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소송 종료와 함께 ETF 상품 편입 기대감, 은행권 결제 시스템 통합, CBDC 파일럿 프로젝트 참여 확대 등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으며 글로벌 자산시장 내에서 엑스알피가 실물 기반 유틸리티를 갖춘 자산으로 다시 평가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 대선 이후 디지털 자산 규제 완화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엑스알피의 중장기 흐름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모든 이슈들이 단번에 가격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책 수급 심리 구조 모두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분석과 함께 이 거시적인 이슈 흐름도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엑스알피를 매수해도 괜찮은가요? 또는 내가 보유 중인 물량은 이제 홀딩해도 되겠느냐? 이게 많은 분들이 가지는 궁금증일 텐데요. 이건 단순히 지금이 저점인가요? 같은 질문보다 훨씬 복잡한 문제입니다. 지금의 위치는 중장기 포지셔닝을 시작해볼 수 있는 기술적 자리일 수도 있지만 개인마다 평균 매수가, 투자 성향, 보유기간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지금은 무조건 무시하고 지나칠 수 있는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기관 자금 유입의 초기 단계, 제도권 복귀의 원년, 그리고 기술적 저점 탐색이 동시에 이뤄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매수 단가와 리스크 관리 전략에 맞는 시나리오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중장기 투자 포트폴리오 안에서 엑스알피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매수, 홀딩, 분할 청산 전략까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리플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에스이씨와의 역사적인 소송을 공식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시장 내 입지를 회복했으며 대형 거래소 재상장, 기관 투자자 유입, 은행권 제휴, 스테이블 코인 발행 등 다양한 실물 기반의 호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부터는 기술적 분석이든 펀더멘털 분석이든 이러한 이슈를 무시하고는 리플의 가격을 예측할 수 없는 국면으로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엑스알피의 방향성은 단순한 단기 파동을 넘어서 가상자산 시장에서 제도권이 허용한 최초의 국제 송금 통화라는 타이틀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지 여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본 영상이 향후 리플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더 구체적인 타이밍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개별 상담 요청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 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세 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